귀하신 걸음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안동, 포항, 김천, 구미에서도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다시피 요즘은 인터넷 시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경북 IT 뉴스를 운영하면서 인터넷 신문으로서의 책임감과 의무감을 굉장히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욕먹지 않을까? 이렇게 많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구인회 회장을 맡게 되어서 어깨가 두 배나 무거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격려해 주시니까 마음이 굉장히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터넷 신문에 대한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첫째는 언론의 생명은 신속 보도입니다. 그런데 저희 인터넷 신문은 실시간 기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메이저급 신문이라도 내일 아침에 나옵니다. 그거는 구문이죠. 그래서 매력이 있고, 그리고 둘째는 시민과 소통하는 연결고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기사를 SNS, 페이스북이나 올리면 올리는 순간 1초 만에 댓글이 달립니다. 무서운 댓글도 있지만 거기에 저희들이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신문은 구독자들과 공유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친구로 맺어져 있어서 네티즌들이 수만 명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신문은 굉장한 파급력이 있다고 저는 거기서 매력을 느낍니다. 그리고 셋째는 지금입니다. 오늘입니다. 왜? 우리 지역에 있는 인터넷 신문 대표님들께서 이렇게 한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연합회를 결성할 수 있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저는 굉장한 매력을 느낍니다. 타 언론은 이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물론 개인 회원사마다의 그 특징이 있고 색깔이 있습니다. 근데 나름대로의 목표도 있겠지만 저희들은 앞서 취지를 설명해 드렸지만 결론은 구미의 자존심을 되찾고 그리고 구미를 더 사랑하겠다는 결심입니다. 이 자리가 저희들의 각오를 출발하는 시작의 자리라고 저는 세 번째 매력을 느낍니다.
그래서 개인의 사리사욕을 사리보다는 공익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멸사봉공의 정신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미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참 좋은 변화, 행복한 구미입니다. 너무 좋아서 제가 다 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연합회는 참 좋은 언론, 구미 시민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 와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꼭 필요한 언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이 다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 가짜뉴스. 저희들이 그 가짜뉴스를 건절할 수 있도록 앞장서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